안녕하세요. 부동산 로그북 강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최초 감정가에서 무려 4번이나 유찰되어 다섯 번째 입찰 기일이 예정되어 있는 단독주택 매각 물건 안내입니다. 보시는 곳 논공읍으로 멀리 낙동강이 보이고 흔히 논공공단으로 더 알려진 달성산업단지가 소재한 논공읍 북리 단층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대구 산업철도 추진으로 표시한 곳 달성산업역이 예정되어 있는 곳으로 매각 물건에서 대략 350m 거리로 도보 5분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한 곳에 예정되어 있어서 추후 계획된 역사가 완공된다면 대구 도심 접근성은 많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완공된다면 대구 지하철 1호선, 2호선 환승도 가능하다고 하니 거래 빈도가 많은 곳은 아니지만 여건이 되거나 주택 매수 계획에 따라서 눈여겨볼 만한 매각 물건인 것 같습니다. 장기간 방치된 주택이지만 대지 면적이 116평이고 최초 감정가 대비 24%까지 유찰되어 가격 메리트가 있겠습니다. 인근 도로 여건과 편의점이 도보 2분 거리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하고 그리고 은행도 같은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생활 인프라는 부족한 점이 없다고 여겨지는 곳입니다. 이어서 경매사건 기본 내역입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5172호입니다. 물건 종별은 장기간 방치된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토지면적 116평, 건물 토지 일괄매매 물건으로 신협 저당권 실행에 따른 임의경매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2025년 1월 9일로 목요일 오전 10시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에서 최초 감정가 3억 8,100만원 대비 24%까지 저감되어 최저 매각금액 9,169만 9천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4년도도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 물건은 25년도가 푸른 뱀의 해라고 하는데요. 뱀의 해 첫 해 첫 달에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이번 소개 물건 동측으로 다가구 건물과 서측으로 빌라 건물이 소재해 있는 곳으로 드론 영상으로 보시면 도로 여건은 아주 좋은 편이라고 판단되실 거라 보입니다. 본건 주위로 남측으로 운동 가능한 야산이 있고 인근 대지 쪽 군데군데 텃밭이 제법 보이는 곳으로 방문 시 소음이 전혀 없는 곳으로 주차 문제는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곳으로 주차 여건은 아주 좋은 곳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건축물 현황입니다. 건축물 사용 승인일이 1990년으로 현황상 기름보일러입니다. 본건 주위에 있는 건축물은 속집을 제외하고 전부 도시가스 난방을 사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낙찰받으시면 도시가스 보일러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건축물 연식이 오래되었고 건축 면적이 대지 면적 대비 아주 작게 건축하여 전체 철거 후 완성형 모듈 주택도 고려해봐도 될 듯한 경매 매각 물건입니다. 본건 건물 방향은 표시하면 밑쪽이 남향으로 약간의 도로 지반 경사는 북쪽으로 조금 경사도가 있는 곳입니다. 대지는 평탄하지만 북측 골목길에서 보면 마당이 약 50cm 정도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밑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대지 면적이 큰 것을 고려한다면 현재 금액까지 떨어질 이유가 안 보이는 물건인데 대출 규제 등 부동산 분위기나 최근 사회 분위기까지 더하여 유찰을 거듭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임의경매 물건이라 특별히 유의해야 할 권리는 안 보이고 조사된 임차인 내역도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는 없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1917년 5월 10일에 기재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등기로 청구 금액이 2억 원이 넘는 것만 보아도 해당 경매 물건 가치는 금융권 평가 감정 금액을 추정할 수 있고 매각 물건의 가치는 넉넉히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매각 물건 남쪽에서 대지 경계에 정리가 필요한 대나무 옆을 지나 뒤쪽, 그러니까 매각 물건 서측 담장입니다. 보시는 곳 남측에 낮은 석축이 있고 또 대나무 숲 사이에 이쁜 네로 검은 고양이가 보입니다. 이곳에서 터잡아서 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 마당과 남측 대나무 그리고 잡목은 정리가 필수이겠고요. 장기간 방치되어 마당에 폐기물 또한 비용이 조금은 들어갈 것으로 판단됩니다. 마당과 도로 높낮이 차이는 아주 조금 있어서 배수에 유리한 구조로 보이고 도로와 높낮이 차이는 딱 알맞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역시나 주택은 출입구를 기준으로 동향이고 주택 뒤쪽으로, 그러니까 보일러실 옆으로 제법 오래된 것으로 보이는 감나무가 있는데요. 아직까지 감나무에 감이 여럿 남아 있어서 이맘때 까치밥을 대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대구 달성군 논공읍 북리에 위치한 경매물건 소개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부동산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부동산 로그북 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